아이론펌은 미용사들이 배워야 할 열펌 테크닉 중에서 필수여야 하고 국가 미용사 자격시험에 들어가야 할 필수 요소입니다. 아이론펌은 운전시험 코스 중에서 도로주행만큼 중요한 기술입니다. 아이론펌과 퀵세팅을 잘 못하면 사십 퍼센트 이상 미용기술이 부족한 미용사입니다. 하지만 어려운 기술입니다. 이 어려운 아이론펌을 어디서 누구에게 배워야 하겠습니까? 김송정은 이십오 년 동안 열펌 교육의 모든 것 중에서 아이론펌과 퀵세팅 파마를 미용실가 손아를 뺏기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